안녕하십니까. 가라사대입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유용할 기사들을 열심히 찾아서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구독을 안 눌러주신 분은 빨간색 구독을 눌러주시면 방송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첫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원재료값 폭등에 자영업자 몰락 위기. 최근 고물가, 고금리에 역대급 강달러까지 겹치면서 자영업자들의 폐업이 속출하는 등 시름이 깊어지고 있다. 지난 사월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면서 매출 회복을 기대했지만 삼고의 직격탄을 맞고 폐업이 속출하고 있다. 최근 오 개월간 하루 평균 백사십칠 개 일반 음식점이 문을 닫았다. 자영업자, 소상공인이 지역경제의 근간을 이루고 있다는 점에서 이들의 몰락을 막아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고환율에 원가 부담 커져 폐업 속출. 이십칠일 서울 외환시장에 따르면 전날 원달러 환율은 전 거래일보다 이십이 원 오른 천사백삼십일 점 삼 원에 마감했다. 환율이 천사백 원대를 넘어선 것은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인 지난 이천구 년 삼월 이후 십삼 년 육 개월 만이다. 올해 초 원달러 환율이 천백구십삼 원으로 출발한 것과 비교했을 때 일 년도 안 돼 이십 퍼센트가량 환율이 치솟은 것이다. 이 같은 역대급 고환율의 자영업자들은 속절없이 무너지고 있다. 그간 코로나십구, 고물가, 고금리 등으로 자금 사정이 크게 악화됐는데 여기에 최근 고환율이 기름을 부으며 원가 부담을 배로 키웠기 때문이다. 자영업자 A씨는 재료값 때문에 숨 막혀 죽겠다며 이것보다 더 오르겠어 싶었는데 매일 같이 오르고 있다고 말했다. 또 다른 자영업자 B씨도 그동안 원재료 오른다는 게 체감이 안 됐는데 이젠 진짜 느껴진다며 이렇게 가다가 남는 거 없이 손님들에게 무료 봉사할 판이라고 토로했다. 실제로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로 인해 올해 상반기 자영업자들의 수익성도 크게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다. 최근 전국경제인연합회가 전국 자영업자 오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올해 상반기 자영업자의 칠십 점 육 퍼센트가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다. 이들의 상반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평균 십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으며 같은 기간 순이익은 평균 십일 점 팔 퍼센트 줄었다. 손님 떨어질까 가격 올리기도 부담. 원재료값이 고공행진하면서 자영업자의 수익성은 악화되고 있지만 쉽사리 소비자 가격을 올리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가격을 올리면 손님의 발길마저 끊길까 우려되기 때문이다. 자영업자 C씨는 고환율로 최근 수입 원재료 가격이 올랐는데 그렇다고 판매가를 올리면 고객들이 더 싼 데를 찾아갈까 걱정돼 쉽게 올리지도 못한다며 이번 달은 완전 손해를 보고 있다고 하소연했다. 결국 현 상황을 버티지 못하고 폐업을 택하는 자영업자가 속출하고 있다. 행정안전부 지방행정인허가 데이터 개방 시스템에 따르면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이후 지난 오에서 구월 오 개월간 총 이만 천칠백육십일 개 일반 음식점이 폐업을 신고했다.
하루 평균 백사십칠 개의 가게가 문을 닫은 셈이다. 자영업자 커뮤니티인 아프니까 사장이다에 올라온 점포 매도 게시글도 이번 달만 해도 삼천육백칠십팔 건에 달한다. 이는 지난달 이천칠백삼십일 건 대비 구백여 건 더 많은 수준이다. 문제는 자영업자의 몰락이 국가 경제와 무관치 않다는 점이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중소기업 전망 이천이십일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자영업자 비중은 전체 취업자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 사실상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지역경제의 근간을 이루고 내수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셈이다. 이에 따라 자영업자가 무너지지 않도록 정부가 적극 지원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김대종 세종대학교 경영학부 교수는 자영업자들이 무너지면 일자리가 감소하고 이는 결국 내수경제에도 치명적이라며 환율이 안정됐을 때 자영업자가 살아있어야만 다시 경제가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자영업자가 무너지지 않도록 정부의 적극적인 금융지원이 필요하다라고 말했다. 샵 자영업자, 샵 폐업, 샵 음식점, 샵 고환율.
이상 가라사대가 찾은 기사를 전해드렸습니다. 더 열심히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 구독은 눌러주셨는지요? 그럼 가라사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